안녕하세요, 나빌레라입니다. 자, 곰돌이에서 온 루브르마지나타 식재해 보겠습니다. 이제 오늘 이거를 그린 토마토 분에 식재를 해볼 예정입니다. 이게 나중에 목대로가 너무 올라오는 건 아닌가 모르겠네. 그래도 너무 예쁘니까 그린 토마토 분에 해줘야지. 잠시만요. 이거 두 개 이렇게 3두짜리를 두 개를 찜한 거예요. 잠시만요. 잠바 좀 입고 올게요. 일을 하면 더운데 가만히 앉아서 이것도 일인데 체온이 식어. 그래서 추워요. 아우 참나. 근데 정말 예쁘지 않아요 이거? 얼마나 이쁠 거야. 자리 잡히면. 노지에 꺼내놔야 될까봐. 너도 장마철 전에 노지로 가자. 아, 근데 애들이 물을 좀 많이 안 먹었나 봐. 잎장이 다 말랐네. 그래 괜찮아. 어차피 하엽될 거니까. 그냥 넣어도 되겠는데 뭘. 오늘 평일이라서 그런가 킵장에 오신 분들이 별로 없네. 저쪽에 부부만 계세요. 한가하고 좋네. 뭐, 저이씨! 아이씨. 나 입으로 다 들어왔어, 씨. 아이씨, 방향을 바꿔야 되나? 아이씨. 어디로 가라는 거야, 그러면? 다 이 중간을 비워야 되나? 여기가 위치가 딱인데, 바람이, 아, 골짜기 바람이 이쪽으로, 아, 내 입으로 지금 다 날아갔어요. 아, 제가 장기침을 하는데, 기침을 끊을 수가 없어요.
입을 열면서 할 수가 없을 것 같아. 이거 아무래도 봄바람이니까 그런 거겠죠? 5월달부터 여름이잖아. 그럼 괜찮아지겠죠? 아따, 나이씨. 너 대가리 겁나 크네, 씨. 겁나 크니까 겁나 이쁘네. 제가 대가리가 커서 불만인 것처럼 느껴지셨죠? 아니에요. 대가리가 커서 겁나 이뻐요. 됐다. 어차피 하엽되는 거. 뭐 이렇게 꼼꼼하게 하려고 그러냐. 그린 토마토. 어메. 딱 맞겠네. 조금만 자르면 되겠네. 저번에 제가 영상을 10편을 찍었어요. 그 일요일날 가서. 근데 제가 마이크를 잘못 눌렀나 봐. 음소거가 된 거예요. 그래서 <laughs> 영상은 막 뭔가를 해요. 15분, 20분 동안 뭐 엄청 해. 7편이 다 그래. 막 이래. 근데 소리가 안 들려. 자막을 넣을 수도 없어. 내가 뭔 얘기하는지 모르거든. 응? 너무 아까운 거야. 아, 그런 일이 그냥 통편집. 여보세요? 그냥 거 붙어 있으세요. 거기서 자리. 거기서. 거기서. 아, 콧구멍. 갑니다. 슈슈슈슈슈슈슈슈슈슈슈. 갑니다. 슈슈슈슈슈슈슈슈. 잘 커야 된다. 건강하게. 응? 무조건 건강만 하면 안 돼. 이쁘게 커야 돼. 못생기면 집 뺏기는 줄 알아. 너 이 집 아무나 주는 집 아니야. 고급 주택이란 말이야.
내가 영양제, 칼슘제 수시로 넣어주고, 니네 벌레들이 침략할까봐 약도 수시로 뿌려주고, 응? 바이러스 탈까봐 살균제 넣어주고, 그렇게 했는데도 너네들 성의가 없으면 성의가 안 보이잖아? 그러면 집을 뺏어버릴 거야. 지금은 충분히 이뻐. 좋아. 콩콩콩. 좋아. 아씨, 삽이 크다. 삽이 커. 아이, 아, 왜 이러죠? 성격 급해서 그러죠. 고치기도 쉽지도 않아. 내가 영상에 자 소리 내지 말자 했는데 다 자, 자 돼 있더라고. 그거 왜 그럴까요? 맨날 자를 찾는 사람이 있으니까 내가 자꾸 자, 자 그러는 거야. 사줄 의향도 없어. 본인 사업체는 본인 거 본인이 알아서 사야지 뭘. Give and take야. 돌았으면 남이야. 같은 종친이라고? 종친이 뒤돌았으면 더 무서운 거요. 아이고 이쁘다. 이놈의 새끼들아. 그렇게 이뻐버리면 의아노. 진짜 이쁜데? 와, 진짜 이쁜데? 진짜 너무 이쁘다. 이따가 우리 애기들 다 오늘 3개 분갈이를 했거든요. 한 번에 떼샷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여기 정리 좀 할게요. 떼샷입니다. 오늘 제가 다이 옮기고 후딱 분갈이한 4가지. 팅커벨도 해야 되잖아. 아, 팅커벨까지 하고 가겠습니다. 자, 우리 애기들 너무 예쁘죠?
와, 로사로아 콜드쉐도 살짝 오는 중에 살짝 옷자람 감이 있어 보이는데 괜찮아요. 햇빛 보면 또 괜찮아져요. 여기는 리틀잼 금. 얘 이름이 뭐라 그랬죠? 루브르 마지나타? 루브르 마지나타. 너무 예뻐요. 정말 꽃 같다, 꽃. 예쁘다. 예쁘다. 전 이번 달 다육이 쇼핑은 끝났습니다. 이제 통장이 바닥이 났거든요. 이제 캠핑장에 있는 아이들, 문제가 있는 애들 좀 뜯어 고치고 분갈이 할 애들 분갈이하고 그런 영상만 오질나게 많이 찍겠습니다. 하엽도 떼야죠. 하엽 뗄 일이 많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영상 다시 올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